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조달호가 간다! 68탄은 인사동에 나왔습니다. 오늘 2023년 8월 12일 3일 후면 광복절, 우리가 광복절 맞은 지가 이제 벌써 68주년이 됐나요? 인사동에 나왔는데, 인사동에 오면 저쪽 인사동 네거리에서 여기 약국으로 해서 이 안국동 쪽으로 가다 보면 갤러리 이즈라는 갤러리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미문화예술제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조달호가 간다 68탄은 8.15 광복절 78주년 맞이 한미문화예술제에 왔습니다. 그 이승만의 그 비전이라는 책을 쓴 분이 한미동맹 이승만 기념재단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한미예술제를 진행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잠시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없이 봄을 기다리다 황량한 들녘에 묻혀버렸네. 겨레의 선구자들이여, 열방의 빛으로 회복되리라. 굳게 맹세하며 감춰진 태극기 일제히 소리쳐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온누리에 메아리쳐 울려라. 기쁨의 눈물 온누리에 메아리쳐 울려라. 위대한 자유의 함성소리, 선조들의 애국 충정이 하늘에 사무쳐 주권이 회복되고 반만년 역사의 길이 빛나는 인류의 횃불이 되어 타더라. 아, 찬란한 대한민국이여, 찬란한 대한민국이여, 찬란한 대한민국이여.
네, 8.15 광복절 민족신 노영애 목사님, 이사장님실 멋지게 한지에 그려 써오셔서 정말 작품을 해오셨습니다. 소속 교수님 감사합니다. 힘찬 박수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회장님이신 박가을 대회장님께서 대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거 제가 잘 쓰지는 못했지만
노영애 이사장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선물, 아주 멋진 선물, 예, 기념 촬영도 하시죠. 기념 촬영 하시죠.
뒤쪽으로 서세요. 뒤로.
맞습니다.
네, 영상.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미문화예술제 조촐하게 시작하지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이승만의 비전이라는 책을 쓰신 재단의 이사장님께서 출범식이라고 할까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분이세요? 충청도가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정성스럽게 써서 또 이렇게 감동을 주는 우리 서수호 교수님 멋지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오프닝을 하고 이승만의 비전의
이어서는
네, 대회장님이신 박가을 회장님께서 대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저자이신 노영애 이사장님께서 잠깐 나오셔서 인사하고 대회장님께서 대회사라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멋지시죠?
네, 안녕하세요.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네. 광복 78주년 기념 제1회 한미 문화예술제를 준비하면서 우리 선조들이 이뤄놓은 대한민국, 네.
여러분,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45년 해방 이후, 아니 그 이전부터 상당히 긴밀한 관계였습니다. 이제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이승만 기념재단을 만들겠다고 하는 모임이 있어서 여기 인사동 갤러리 2주의 2층에 마련된 오픈식에 왔습니다. 제1회 한미문화예술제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우리는 그 남남 갈등으로 한 30년간 큰 곤욕을 치렀죠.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45년 해방 이후로 48년까지 해방 정국 동안 또 남남 갈등으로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 북한은 김일성을 필두로 한 소련의 정권이 들어와 있고, 남쪽은 이승만을 필두로 한 미군이 이렇게 대치하다가 3년 동안 엄청난 일을 저질렀죠. 그리고 48년에 소위 그 대한민국이 설립된 이후로 또 50년에 전쟁이 나 3년 동안 피비린나는 전투를 하고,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최근에도 그 김영삼 정권 이후로 지난 노무현 정권, 문재인 정권까지 30년간 극심한 갈등을 하다가 이제 새롭게 정반합으로 갈등의 고리를 해결해야 되는 시점에 젊은 여성께서 한미 문화예술제를 하자 하는 생각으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아주 뜻깊은 거라고 생각해서 왔습니다.
이제 과거의 그런 이념과 사상의 갈등을 끊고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시작한 우리 정부가, 우리나라가 이제 남한, 북한, 동북 삼성과 더불어 세계 중심국으로 가야 되는 그 시점에서 우리 시작하는 조촐하지만 시작하는 한미문화예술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앞에 들어가서 잠시 마무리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LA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조금 늦게는 했지만 저희가 한미동맹을 통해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소련과 중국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 미국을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 북한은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북한은 소련과 중국을 선택해서 지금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북한은 거지나라가 되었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승만 기념재단의 노영애 재단 이사장께서
여러분들 오늘 누리는 자유와 이렇게 화려한 옷들은요, 전부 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또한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맞죠?
예.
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하늘의 축복이에요. 이 한미동맹은 1953년 10월 달에 한미 상호 방어 조약을 체결했고요. 실제적으로는 1954년 11월 1일에 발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죠? 나쁜 친구 사귀면 어떻게 돼요? 강도 맞고 인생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늘 변하고 돌고 돕니다.
어느 나라입니까?
오늘 3일 후면 맞는 광복절 특별한 기념식을 맞아서 3일 전에 시작하는 8월 12일
여러분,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하고 조약을 맺을 때 굽신굽신 하지 않았습니다.
한미동맹
미국에서 전쟁이나 무슨 일이 있으면 우리나라도 도와줘야 돼.
이승만 기념재단이라고 하는 곳을 출범해서 시작하는 조촐한 한미문화예술제 그 개막식에서 우리 민족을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상호 방어 조약을 체결함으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유를 누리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
조달호가 간다! 68탄은 인사동
다음 세대까지 줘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거리에서 안국정 쪽으로 가다 보면 있는 갤러리 2층에서 시작하는
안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고요. 제가 이제 저도 애국운동을 하면서 깊게 들여다보니까 제가 이 행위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왜 선생님 시인들 위주로 그렇게 합니까?
한미동맹 이승만 기념재단이 하는 제1회 한미문화예술제에서 조국과 민족 그리고 자유민주를 생각하면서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국부라고 할 수 있는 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재평가가 시급하다고 봅니다.
펜의 힘이 엄청나죠? 힘이 엄청 커요. 1920년대 만나요, 이제 김석수 교수님.
이승만, 박정희 그리고 윤석열로 이어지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계보는 우리가 다시 한번 역사적 큰 틀에서 보고 조명해야 되지 않나.
1920년대부터 시작된 이 주사파 빨갱이 시인들이요, 폐간에다가 여러분 일어나셔야 됩니다. 네, 일어나셔야 됩니다.
얼마 전에 그 한국과
방문해 주셨는데 원자력 연구소 소장, 우리나라
전 세계가 다퉜던 6.25 동란이 끝나는 휴전협정일이었죠.
정말 그 원자력 이 우리나라 돈이 잘못 가져가는 것에 가장 또 근본이요 원자력 정전건데 원자력을 다 파괴시켰죠.
그때 다부동 전투의 현장에 경상북도 칠곡에 이승만 대통령과 트루만 대통령 동상이 세워지는 새로운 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네, 이런 자유민주주의가 원자력을 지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우리가 이 한미 문화예술제가 계속 해마다 우리 시청자님과 함께 우리 김노성 위원장님하고 차재영 위원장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반드시 작가님 하신다고 하면은 이런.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한미동맹 이승만 기념재단의 오픈식에서 조국과 민족을 생각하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조달호가 간다! 68탄은 인사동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